우리가 꿈꾸는 병원은 진료실이 없는 병원입니다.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가는 대신 집 소파에 편히 앉아 스마트병원 플랫폼에 온라인으로 접속합니다. 증상에 대해 한참 설명하지 않아도 몇 주 혹은 몇 달씩 검사를 기다리지 않아도 각종 스마트 기기와 연동되는 첨단 의료기기들이 실시간으로 환자의 상태를 파악합니다. 에이아이가 과거에 기록해뒀던 환자의 의료정보를 전 세계인들로부터 추출한 빅데이터와 비교해 분석한 다음 앞으로 병이 어떻게 진행될지까지 예측합니다. 그리고 환자분에게 최적화된 질병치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병원 어디에서든 의료진이 자료를 열람할 수 있도록 제공하죠. 의사는 이 모든 정보를 취합해 환자분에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진행합니다. 필요하면 의료진이 직접 댁으로 파견될 수도 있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만 잠깐 병원에 들러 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. 어떻게 들리시나요?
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은 세계 최초의 풀 디지털 병원으로 설계되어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세계 스마트 병원의 선도적 역할을 해왔습니다. 입원 환자가 비대면으로 의료진에게 온라인으로 상담받고 필요한 각종 조치를 요청할 수 있는 smart bedside station, 항암제 조제 로봇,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, 전 세계로 수술 장면을 송출해 각지 전문가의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스마트 수술실, 시뮬레이션으로 의료술기를 배울 수 있는 스마트 시뮬레이션 센터 등이 이미 활발히 운영되며 의료진의 업무는 덜어주고 환자의 편의성은 높이고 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인증기관 중 하나인 북미 의료정보 경영학회에서는 의료기관의 정보화 수준 및 임상의 퀄리티, 환자 안전에 대한 기능 등을 얼마나 기술적으로 구현할 수 있느냐에 따라 HIMSS EMRAM 인증을 총 칠 단계로 나눠서 부여하는데요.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의 경우 이천십 년 북미 소재 병원 외 최초로 가장 높은 등급인 칠 등급을 받은 후 삼 년마다 진행되는 재인증을 세 번 연속으로 통과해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쭉 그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년 연속으로 칠 등급을 받은 병원은 전 세계에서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이 최초입니다. 단 한 번이라도 칠 등급을 받은 병원은 의료 선진국인 미국에서조차 영 점 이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. 이십 년 동안 누적된 노하우와 데이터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이 차세대 의료 패러다임을 열어젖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.
스마트병원 시대를 열기 위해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은 민간기업 및 공공부문과 함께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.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을 주관 연구개발기관으로 서른 개의 의료기관과 열아홉 개의 기업이 참여하는 닥터앤서 프로젝트는 질병 예측, 분석, 진단, 치료, 예후관리 등 진료 전 주기를 에이아이를 통해 관리하는 에이아이 헬스케어를 개발하는 솔루션입니다. 인류의 삶과 밀접한 당뇨병, 간암, 뇌경색, 고혈압 등 열두 개의 질환에 대해서 스물네 개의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닥터앤서 프로젝트는 환자분들께 큰 혜택이 돌아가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에서도 글로벌 의료산업을 주름잡는 세계적인 의료기업의 탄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비대면 이아이씨유는 의료기관 간의 중환자실 협진 체계를 구축해서 실시간으로 중환자의 생체 징후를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전화 화상진료를 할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.
비대면 이아이씨유가 활성화되면 의료기관 간의 협업을 통해 의료시설 간 편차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환자분들께서 수준 높은 중환자 진료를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.
누군가는 묻습니다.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이 왜 막대한 투자가 필요한 스마트병원 개발 및 구축에 그렇게 몰두하는지를요. 그것은 아이티 기술의 활용을 통해 업무의 효율을 높여 직원들의 업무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우리 병원에 방문하는 환자들에게 한 번이라도 더 따뜻한 손길, 더 세심한 진료를 하기 위함입니다. 이를 위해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은 지금껏 해왔듯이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겠습니다.